어떤 할머니보다 어떤 할아버지가 보이는데 에, 뒤에서 지켜보고 있어요. 이 친구도 보면은 아, 얘들이 다 이렇게 예쁘냐? <laughs> 예쁘고 그 발랄하고 애도 그 뭐냐 이렇게 그 고 있구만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운톡티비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음, 예, 그 블라인드 상담이라고 그래요?
네, 블라인드 사주 불러드릴게요.
뭐예요? 우린 여기 우리 영어가 좀 짧아갖고, 예, 보면은 미리 좀 얘기해주면 어디가 덧나냐 이거지. 그냥 와서 그냥 드릭다 얘기해. 저는 말을 좀 조리 있게 못해요. 저는 직선, 직선적인 성격이야. 그냥 빌빌 돌리지를 못해요. 근데 이 친구도 보면은 아, 얘들이 다 이렇게 예쁘냐? <laughs> 예쁘고 그 발랄하고 애도 그 뭐냐 이렇게 그 마이크 잡고 있구만. 이 아이도. 그러면서 음 근데 그 초년에는 부모덕이 없어요. 그 예를 편, 편부스라든 편모스라든 살아야 돼. 그래서 그 부모, 같은 부모하고 떨어져 있던지 빨리 떨어져 있어야 돼. 그래야지 명을 이어요. 그리고 아주 총기가, 이 아이가 눈에가 총기가 있어요. 아주 그 총기가 있고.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초년은 좋은데 스물세 살에서 스물일곱에 이, 이 사이에 상당히 굴곡이 있을 거예요. 여기는 이 친구는 조상님이 도와주는 것 같아. 에, 뭐냐면은 어떤 할머니보다 어떤 할아버지가 보이는데 할아버지가 많이 뒤, 지금도 보면은 뒤에서 지켜보고 있어요. 그래서 에, 이 아이 자체, 이 친구 자체가 에, 내가 봤을 때는 스물세 살에서 스물일곱 사이에 질병이나 건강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관재도 좀 조심해야 되고. 음. 그리고 이분도 뭐 노래 불러요?
네, 가수입니다.
그러니까 그 마이크 잡고 얼굴이 이쁘고, 이 내가 봤을 때 스물셋, 스물넷 이 사이에 건강 그러면 조심해야 될 거예요. 이 아이. 그러면서 한번 그게 뭐 좋은 얘기만 할 수가 없는 거 아니야. 나쁜, 제일 점을 볼 때 신점은 다른 게 없어요. 좋고 나쁘고 중간은 없어. 그런데 나쁜 거를 아주 잘 본 게 신점이야. 그런데 나쁜 얘기를 못 하겠어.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줬으면 좋겠다. 오늘 내가 이렇게 밝히는 거예요. 예.
네, 선생님. 이분 지금 점사 보시는 분은 어려서부터 이제 연예인 활동을 하셨는데요. 그럼 앞으로도 계속 연예인으로서 성공할 수 있을까요?
그럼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사주에도 공부를 했어도 잘했을 거야. 음, 근데 사주에도 이런 분들은 나중에 작곡도 할 수 있어요. 작사도 할 수 있고. 음. 누굽니까?
어, 지금 보신 분은 아기 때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날렸던 정동원 씨.
아이고, 나는 그 얘기들 잘 몰라요. 그 모르는데 그 가면 갈수록 그 멋있고 그러더만. 그러니까 좋은 말만 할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좀 건강, 그 스물세 살부터 아까 몇 살이야 거기까지 좀, 예, 그거 저 잊어버리니까 좀 조심해야 돼.
스물일곱 살까지.
음, 예.
네, 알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신 분은 트로트 가수 정동원 씨였습니다.
아유.
감사합니다.